안녕하십니까, 장양진입니다. 여러분, 이게 뭐 열무인지 뭔지 잘 모르시겠죠? 어수리라는 나물입니다. 이 어수리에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노화 방지에 굉장히 좋답니다. 오늘은 이 어수리를 가지고 맛있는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조금 많이 자랐네요. 못 자랐어요. 그냥 요렇게 피시면 돼요. 지금 이게 굉장히 웃자라 가지고 이 줄기가 뻣뻣한 건 엄청 뻣뻣해요. 잘 다듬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펄펄 끓는 소금물이에요. 이제 나물 넣겠습니다. 조금 푹 익혀 주셔요. 왜냐하면 나물이 조금 샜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나물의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하셔야 돼요. 아까 저희 다듬을 때 보셨잖아요. 엄청 얘는 지금 쇠요. 이런 경우는 좀 오래 삶아 주셔야 돼요. 네, 이제 그만 부치겠습니다. 바로 찬물에 담그겠습니다. 예, 여러 번 헹궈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담가 놓겠습니다. 어수리 나물은 아주 쫑쫑 썰어주세요. 요거 참기름하고 소금으로만 밑간할 거예요. 소금 조금. 어차피 얘가 소금물로 데쳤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참기름하고 소금만 넣어서 이렇게 그냥 살짝 밑간 안 해도 되는데 섭섭하니까 하는 겁니다. 불을 끄시고 부어주세요. 쌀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볶아주세요. 쌀하고 물하고 체에 완전히 받친 다음에 동량으로 재놓으셔야 돼요. 물 완전히 받친 쌀입니다. 지금 쌀이 약간 변한 게 보이시나요? 약간 투명하게 변했어요, 쌀이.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. 물량 잘 맞추셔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. 쌀을 씻어서 불려서 체에 완전히 받쳐서 그 컵으로 대서 물도 똑같은 양을 넣으셔야 돼요.
자, 불을 좀 줄여주시고 계속 좀 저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지금 거의 물이 없죠? 이렇게 됐을 때 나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을 아주 약하게 줄이고 이제부터 십 분 좀 비빌 겁니다. 그리고 그 사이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진 파마늘 많이 넣습니다. 자, 요렇게 만들었어요. 지금 간장이 많이 안 들어가서 짜지 않거든요. 그냥 많이 집어넣고 듬뿍 집어넣고 먹는 양념장을 만든 거예요. 양념 간장이라기보다는. 자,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개봉 박두입니다. 어수리 나물밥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짠! 보이시나요? 기가 막힙니다. 밥 냄새가. 어수리 나물밥 드시고 젊어지세요.
이거 간장을 안 비비고 이거 한 입만 먹어볼래요.
한번 먹어봐. 어.
음, 밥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
음.
음, 저는 이런 밥이 너무 좋아요. 압력밥솥은 밥이 눌려서 죽었어요. 압사, 압사. <laughs> 근데 어수리는 약간 달큰한 맛이 되게 있네요.
음, 좀 달, 달아.
음,
양념장 하나도 안 짜지.
네, 맛있어요. 어수리 자체가 씹는 맛이 막 엄청 강하거나 그렇진 않아요.
다져놨잖아.
아, 다져서 넣으셨잖아.
음, 근데 국에 들어간 것도 부드러울 거야, 이게 좀.
네. 되게 이것도 부드러워요.
음. 근데 오늘 좀 센 거였어.
음, 처음 먹어보거든요.
그렇지.
음.
못 먹어본 게 많지. 화천에서 산나물이 몇 가지가 나온대. 산찬이 배워가자.
제 몸은 하나인데 나물이 너무 많아요. 먹을 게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
그렇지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